이 내 머리 옆에 못 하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회전 제자리에서 하고 왼발을 이렇게 누르는 연습이에요. 셋, 넷, 다섯. 안녕하세요, 도자기 여러분, 골프도하입니다. 저번 시간에는요, 탑핑을 해결하는 방법, 몸과 손의 높이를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근데 여러분, 이 탑핑이 나는 이유는 몸과 손의 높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체중이 이렇게 오른쪽이 나면 뒷땅이 날까요? 탑핑이 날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이 탑핑과 뒷땅은 정반대인 것 같지만요, 이 경우에는 이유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뒷땅성 탑핑이란 말도 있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아이언은요, 다운 블로우, 하향 타격으로 때려야 된다는 건 다 아실 거예요. 하향 타격으로 때릴 수 있는 방법은 백스윙 시 제자리에서 회전을 만들고 다운스윙 시 체중이 왼쪽으로 실리면은 하향 타격이 만들어지면서 공 때린 다음에 땅 때리는 이 앞땅을 때려야 하는 거예요. 근데 체중이 오른쪽에서 시작하고 임팩 시 체중이 빠지게 되면요, 이렇게 먼저 헤드가 최저점이 뒤에서 만들어지게 해요. 그 다음에 헤드가 올라가야 되잖아요. 여기서 떨어졌기 때문에 급격하게 올라가면 이렇게 날에 맞는 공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뒷땅성 탑핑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체중이 오른쪽에 실려 있으면 뒷땅성 탑핑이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냥 날에 맞는 공도 발생합니다. 이 차이는 체중이 앞에 실려 있냐 뒤에 실려 있냐의 차이로 나눠지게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자, 체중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빠져요. 빠지는데 체중이 앞꿈치 쪽에 실려 있으면 땅을 때린 다음에 날에 맞게 되는 뒷땅성 탑핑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근데 체중이 뒤꿈치 쪽에 실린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빠지면은 이렇게 반번에 탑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차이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럼 제가 체중이 우측으로 밀리지 않는 정상적인 스윙과 우측으로 밀렸을 때의 차이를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자리에서 회전하고 왼쪽으로 체중을 실었을 때 이렇게 공이 먼저 맞는 타점이 나오고요. 네, 상체가 백스윙 때 우측으로 밀리고 체중이 오른쪽에 이렇게 남았을 때 이렇게 긁어맞는 느낌 나시죠? 그리고 피니시 때 이렇게 하고 계신 분들 다 체중이 오른쪽에 빠지는 겁니다. 여러분, 드라이버도요, 생각보다 탑핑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져요. 왜냐하면은 체중이 오른쪽에 남는 게 과해져서 그런데요. 어, 드라이버는 상향 타격이니까 체중을 오른쪽에 둬야지 생각을 하는데 너무 심하게 오른쪽에 두거나 너무 심하게 상체가 우측으로 많이 밀리게 되면요, 급격하게 헤드 페이스가 올라가면서 나래 맞는 공들이 많이 나와요. 뭐든지 적당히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상향 타격이라도 그게 너무 과해지면은 급격하게 헤드 페이스가 올라가서 이렇게 나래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적당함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드라이버는요, 원래 오른쪽에 두고 오른쪽에서 치는 게 맞지만 이게 과해지면 탑핑이 납니다. 먼저 올바른 스윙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한 컨택이 나오고요. 자, 이번에는 상체가 우측으로 많이 밀리고 오른쪽에서 스윙을 했을 때 이런 샷 많이 보셨죠? 과하게 상체가 우측으로 밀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체중이 오른쪽에 남는지 알아봐야겠죠? 첫 번째 이유는요, 상체가 오른쪽으로 밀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상체가 오른쪽으로 밀리게 되면은 임팩 시 체중이 오른쪽에 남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이 내 머리 옆에 못 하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못에 찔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제자리에서 회전한다는 느낌으로 난 못에 찔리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제자리에서 회전을 해주시고요. 어, 나는 그래도 느낌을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벽이 옆에 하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상체가 밀리면 이 벽에 닿게 돼요. 그래서 이 벽 옆에서 이 벽에 닿지 않게 계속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임팩할 때 최저점이 오른쪽에서 떨어져 가지고 급격하게 올라가는 공이 아니라 제자리 회전이 되기 때문에 컨택 자체가 공에서부터 만들어지게 됩니다. 체중이 오른쪽에 남는 두 번째 이유는요, 하체 리드를 하지 않아서입니다. 제자리에서 회전이 됐다면 다운스윙 시는 이 체중이 왼쪽으로 실리면서 확실하게 하향 타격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임팩할 때 체중이 오른쪽에 남으면 오른 무릎이 앞으로 빠지면서 최저점이 오른쪽에서 만들어지고 헤드 페이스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뒷땅성 탑핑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체 리드를 해야 될까요? 너무나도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저는 항상 저희 회원님들한테 백스윙을 들면은 오른쪽 엉덩이가 이렇게 닿아 있어요. 이 오른쪽 엉덩이를 그대로 긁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왼쪽에 체중이 실리거든요. 그러면 확실하게 왼발 끝보다 골반이 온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이 느낌을 살려서 스윙을 해볼게요. 머리 제자리 잡고 하체 리드. 자, 이렇게 공을 때리고 땅을 때리는 완벽한 컨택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아, 나는 그래도 잘 안 돼요. 저는 확실하게 왼발을 눌러주는 느낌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방법이 있어요. 저는 이 공 때리고 땅 때리는 걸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이걸 시켜요. 첫 번째, 회전 제자리에서 하고 왼발을 이렇게 누르는 연습이에요. 셋, 넷, 다섯. 옆에서도 보면요, 이 왼발이 확실하게 눌리면서 약간 원을 그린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넷, 다섯. 그러면 확실하게 앞땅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컨택이 이 앞에서 만들어져요. 오른 무릎이 구부러지면은 오른쪽에 떨어지지만은 왼 무릎이 구부러지면요, 컨택이 공 앞에서 이렇게 확실하게 만들어지거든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 연습을 하시면요, down blow attack angle 각도도 훨씬 더 많이 나와요. 평상시에 저는 이 도, 삼 도가 나온다면 이 왼발 누르는 연습을 하면은 사 도, 오 도로 바뀌거든요. 어퍼 블로우가 강한 분들은 꼭 이 왼발 누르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탑핑 중에 가장 짜증나는 탑핑이 뭘까요? 바로 그린 주변 어프로치 할 때의 탑핑입니다. 냉탕, 온탕, 여기서 어프로치 했는데 또 저쪽 가고, 저기서 또 어프로치 했는데 원래 자리로 오고, 퍼터는 도대체 언제 해? 이럴 때 가장 짜증나죠. 다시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제가 지금부터 해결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유는 다 똑같아요. 어프로치 할 때도 체중이 오른쪽에 남아서 헤드 페이스가 급격하게 올라오면 나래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체중이 왼쪽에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 다른 클럽들은요, 거리를 많이 보내야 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오지만은 이 웨지는요, 멀리 보낸 채가 아니라 정확하게 보낸 채예요. 그래서 애초부터 체중만 왼쪽에 실어두면 돼요. 이렇게 왼쪽에 실어두면요, 머리가 살짝 이렇게 나가 있고요. 어깨 모양도 왼쪽 어깨가 내려가 있어요. 여러분, 이것만 하면 끝입니다. 이런 모양이 나온 상태로 그냥 스윙만 하면은 저절로 정확한 컨택이 나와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그린 주변에서 이런 공 많이 나오시죠? 이런 공. 하지만 이렇게 체중이 왼쪽에 실려 있으면요, 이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요, 우리 내리막 상황 있죠? 왼발이 낮은 상황. 이런 상황에서 친다라고 생각하고 치면은 공부터 컨택이 확실하게 들어갑니다. 보세요.
너무 완벽하게 찍혀 들어가죠. 이렇게 왼발에 체중을 두고 왼쪽에 축을 둔 상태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 탑핑, 뒷땅성 탑핑 확실하게 손절하실 수 있겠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